로마서 4장 23절로 5장 4절에 있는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23절로 5장 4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는 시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덴마크의 철학자가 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라고 또 키르케고르라고도 합니다. 이 키에르케고르가 책을 하나 썼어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을 썼는데, 인류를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그 질병이 있는데, 그건 <clears throat> 메르스나 사스나 이 코로나 이게 아니고, 이 키에르케고르는 인류를 <clears throat> 죽음으로 이르게 하는 것은 절망이라는 것입니다. 절망. 그래서 이 절망도 세 가지 절망이 있는데, 철학자라 그런지 말을 어렵게 해놨어요. 그래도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절망은 절망하여 자기를 의식하지 않는 경우. 두 번째, 절망하여 자기 자신이려고 하지 않는 경우. 세 번째, 절망하여 자기 자신이려고만 하는 경우. 뭔 말이신지 아시겠습니까? 몇 번을 읽어봐도 이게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절망이라는 병에 걸리면 아무 의식도 없이 맹목적으로 살거나, 절망이라는 병에 걸리면 남들 사는 대로 따라 살거나, 절망이라는 병에 걸리면 자신만의 고집에 매달려 사는 것이죠. 결국엔 영적 죽음으로 이르게 하는 통로가 절망인데, 하여간 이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을 극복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다. 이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우리에게 절망이 찾아왔을 때 그 절망인 내 것이 아니야 라고 부정할 수도 있고요. 또 그 절망에 사로잡힐 수도 있고요. 또 남들도 사니까 똑같은 모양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그 절망을 이겨내고 극복하는 방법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라는 거죠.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넓은 시냇가가 있는데요, 이게 건너려면 징검다리가 필요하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 간격을 좁혀가려면 예배의 징검다리가 필요합니다. 기도의 징검다리를 놔야 되고요. 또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런 징검다리를 통하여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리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거리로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의인으로 사는 삶이란. 제목이 엄청 무시무시하게 우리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의인으로 사는 삶이란, 이 의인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우리는 참 주눅 듭니다. 왜냐하면 나는 전혀 의롭지 못한 죄인인데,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연약한 존재인데 의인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 제목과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이 말하고 있는 죄인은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의 얘기라는 거예요. 의인은 죄를 하나도 안 지은 사람이 아니라 비록 죄를 졌으나 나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의인인 줄로 믿습니다. 요 얘기입니다. 죄 없는 사람 얘기가 아니고 죄 용서받은 사람 얘기라는 거죠. 자, 우리 성경 한번 봅시다. 4장 23절로 25절입니다. 4장 23절로 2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이함이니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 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범죄함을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을 뭐라 한다고요? 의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의인입니다. 죄 없는 자가 아니라 죄 용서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 그게 의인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 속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1절입니다. 5장 1절. 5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믿음으로 의롭다한 의인이라는 거죠. 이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 아멘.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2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여러분, 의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살아야 될 첫 번째 삶의 모습은 하나님과 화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입니다.
이 화평하라 이 말, 화목하라라는 이 말은 이제 신약 성경이 써져 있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는 게 써져 있어요. 그리고 구약 성경이 써져 있는 히브리어는 우리가 잘 아는 샬롬이라고 적혀 있어요. 에이레네, 샬롬 모두 다 화평, 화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화평의 뜻이 뭐냐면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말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인데, 이 회복을 더 자세히 얘기해 보면 제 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제 짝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우리가 함께할 짝은 바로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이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첫 번째가 돼야 된다, 이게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전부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전부가 돼야 돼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사랑하는 첫 번째 사람은 아내이고, 두 번째 사람은 저 다방에 있는 미스 김이고, 세 번째 있는 사람은 저 미스 박이고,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가장 유일한 전부인 사람은 내 아내가 돼야 되지. 아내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다른 여자가 두 번째고 그 다음 여자 세 번째면 이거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고 세상이 두 번째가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이게 아니라요. 하나님과 우선순위를 정립하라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 삶의 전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화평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가 되십니까? 정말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 수가 없습니다. 삶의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이 고백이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꾸만 우리는 하나님도 좋고 세상도 좋고 자꾸만 양다리를 거치고 양다리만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곳에 마음을 분산시키며 살아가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중에 어찌 보면 11조도 10개 중에 한 개를 원하는 거잖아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도 7개 중에 한 개, 물론 다른 예배도 마찬가지지만 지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욕심을 부린 게 있습니다. 전부 원하는 게 있습니다. 10개 중에 한 개도 아니고 7개 중에 한 개도 아니고 2개 중에 한 개도 아니라 100% 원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 너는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 마음만큼은 다른 것하고 다른 것과 나눠지는 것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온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 의인들이 살아가야 될 첫 번째 삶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2절 말씀, 5장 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 가운데 기뻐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두 번째 삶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심령이 상한 자, 또 애통하는 자, 그들을 가까이 하신다는 말씀이 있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통하고 회개하는 마음을 받으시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늘 울고 계시거나 슬퍼하고 계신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는 것도 은혜지만요, 우는 것만 은혜가 아닙니다. 영성이 아닙니다. 더러는요, 웃을 줄 알아야 됩니다. 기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즐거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또 에스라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힘이라는 거죠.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9가지 열매 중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절제가 있는데 그 두 번째가 희락입니다. 희락이 뭡니까? 기뻐하는 것입니다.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구원받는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이런 즐거움이, 기쁨이 회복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교회에 항상 검정색 정장만 입는 분이 있었습니다. 또 정장을 안 입더라도 검정색 계열로 옷을 입은 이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교회에 와서도 한 번도 웃거나 다른 사람과 이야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조용히 교회에 와서 하나님과 대화하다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도 누군가와 대화하지 않고 그냥 바로 집으로만 귀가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서 짐 삼발라라는 목사님이 저분은 왜 저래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한 분이 그래요. 저분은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분이에요. 저분은 신실한 분이에요. 영성이 뛰어난 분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아무 말하지 않고 또 검은색 옷을 입고 그렇다고 해서 영성이 뛰어난 건 아닙니다. 웃지 않고 항상 인상 쓰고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있는 거 아닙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 보면 한번 따라합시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있다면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왜 기뻐해야 됩니까? 이유 없이 실성한 모습으로 그렇게 웃자라는 게 아닙니다. 2절 다시 보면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아멘. 믿음으로 우리가 은혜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칼 바르트가 있는데요. 이 사람은 좀 쉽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칼 바르트라는 사람은 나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두 개의 얼굴을 발견한다. 자기 자신한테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 두 개의 모습을 발견한대요. 첫 번째, 먼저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발견한다. 그렇죠. 십자가를 바라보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하죠. 내가 오직, 잘못 읽었어요. 내가 오죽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으면 하나님이 아들을 희생시켜 가면서까지 나를 대속하셨을까? 그래서 나는 십자가만 바라보면 숙연해진다. 이 칼바르트는 십자가를 보면서 자기가 죄인임을 발견하고 숙연해졌대요. 두 번째는요, 다른 한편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면 나는 나의 값을 발견하게 된다. 나의 값이 얼마나 귀하면 하나님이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나를 살리셨을까? 그래서 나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죄송한 마음과 기쁜 마음을 동시에 갖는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야, 내 죄가 얼마나 컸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까? 또 하나, 십자가를 바라보면 내가 이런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이 귀하게 여겼더라면 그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나를 구원하셨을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죄송한 마음도 기쁜 마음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은혜 속에 사는 사람들은요, 고난을 만나도 환난을 만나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한번 성경 봅시다. 3절 4절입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 읽어봅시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아멘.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여러분, 어떻게 환난을 당했는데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환난을 당해도요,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수많은 순교사를 보면 모진 핍박과 고난과 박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굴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순교를 당하였지만 순교의 피가 뿌려지는 곳곳마다 복음의 꽃이 활짝 피어나고 열매가 맺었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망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처해 있는 이 환난이 환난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 환난이 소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도 분명 이게 고난 같고 환난 같다 할지라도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으로 다가오려면 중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따라합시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아멘. 환난 가운데 있다면 뭐 해야 됩니까? 인내해야 됩니다. 인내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인내 속에 있다면 그 다음에 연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단이 뭐냐면 단어로 바꿔보면 돼요. 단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듬으십니다. 하나님은 실력이 있다고 능력이 있다고 재능이 있다고 쓰지 않습니다. 훈련된 자를 사용하십니다. 모세가 40살 때요, 그가 왕자로서 배움도 많았고 또 능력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모세를 사용했으면 더 빨리 출애굽할 수도 있을 텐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요? 다듬어지지 않았거든요. 연단되지 않았습니다. 다듬어지지 않고 연단되지 않으면요, 뭐가 문제가 되냐면 불쑥불쑥 자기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울왕은요, 하나님 앞에 연단받은 시간이 없었어요. 광야라는 시간이 없었다고요. 사람들에 의해서 왕으로 뽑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살다 보니 그 고난의 시간, 연단의 시간이 없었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애매하게 고난을 받잖아요. 사울왕에게 쫓김당하면서 광야에서 도망치는 시간을 가져요. 하나님이 그 시간을 훈련을 시킨 거예요. 모세도 40살 왕자의 때가 아니라 80살 그 목자의 때가 될 때까지 40년 동안 닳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를 사용하신 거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갑니다. 근데 뭘 가지고 갑니까? 물매를 가지고 가죠. 물맷돌 몇 개를 가지고 가냐면 5개를 가지고 갑니다. 근데 어떤 물맷돌을 찾았냐면요, 매끈한 물맷돌입니다. 닳고 닳아져서 이렇게 매끈매끈한 그런 돌이었습니다. 그 매끈한 물맷돌을 가지고 돌렸을 때 골리앗의 정수리에 맞아서 이기게 되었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손에서 단련된 사람, 연단된 사람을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에서 소망까지 한 번에 뛰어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바로 환난의 때 건져서 소망의 때로 이런 게 아니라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죽을 만큼 힘든 사람이 있어요. 욥입니다. 정말 마음의 고통, 마음의 고통, 몸의 고통, 그냥 모든 세상의 고통은 다 껴안은 사람입니다. 그가 이 고난 가운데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여러분, 내가 이 고난 가운데 지금 연단받고 단련되어도 순금으로 나오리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뭐 할 수 있어요? 환난 가운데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현재의 모습만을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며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없는 게 많고 부족한 게 많고 외롭고 쓸쓸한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손에 다듬어지고 난 다음에는 기이 쓰임받는 도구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의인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